안녕하세요. 은찬TV의 윤찬입니다. 오늘 게임은 이제 제작자가 힘들게 깬 회오리 점프맵인데요. 한번 해보다가 했나 얼마나 어려운지, 저도 여기 스테이지가 이렇게 막 움직일 수 있는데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난치지 않고. 뭐지? 아, 제작자가 좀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통과, 아니, 왜 안 되지? 보세요, 안 가. 오케이. 오케이. 원래 이렇게 가져야 되거든. 아! 아니, 제작자가 좀 친한 것 같거든요. 왜냐면, 만약에 이거를 한 단 깨고, 이렇게 죽었다가 깨어났으면 반대쪽으로 깨어난단 말이에요. 그냥 이렇게 갈 거 아니야, 그러면. 저도 아까, 뭐지? 했잖아요. 그래서. 오케이. 해주고, 아, 진짜. 좀, 벌써 두꺼워진다. 1단계 통과할 때마다 두꺼워지는 것 같거든요. 나중에 1단계 통과할 때마다가 아니라 계속 왜 점프가 안 되지? 아, 여기 써놨네. 여기 아닌, 댐, 반대. 여기 아닌 댐 반대로 가세요. 여기 아닌 데는 반대로 가세요. 적혀있네요. 네. 여기 쉬는 데가 있다. 이 쉬는 데가 있어요. 여기 한번 보고 갈까? 여기 침대가 있는데 한번 누워지진 않네. 그럼 의자에 앉아진다. 의자에 앉아진다. 그리고 캠프파이어 안 앉아지고 이 침대에도 안 누워지네요. 오케이. 다시 한번 점프. 이런 거는 뭐 괜찮아요. 이것도 쉼터가 있는데 여긴 뭐 다를까요? 점점 어려워지니까 여기 수박이 있네요. 수박과가 있네요. 여기 막대기가 있는 거 보니까 아이스크림이네요. 수박바. 자, 여기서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곧, 아! 곧, 이렇게 곧, 아! 근데 여기 금지가 있거든요. 금지 뭐지 모르겠다. 헛, 헛. 왜 여기 금지는 왜 있는 거죠? 이게 뭐. 아! 뭐지 왜? 이 두 번째 에서 계속 실패하죠. 여기 넘어왔는데 아! 지금 여기가 더 두껍구나. 아! 안 될 것 같은데요, 이거? 시프트를 안 켜고는 여기까지는 돼요. 훗! 안 돼. 시프트를 켜야 되네. 다 켜고. 이렇게. 아! 다 켜고. 이건 이렇게 가도 돼요. 오케이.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 시프트를 켜야 돼. 여기 진짜 좁다. 됐다. 와!
근데 여기도 수박과인 것 같은데? 여기랑 뭐 다른 게 있나? 아유, 이 스폰 포인트가 없구나. 스폰 포인트가 없으면, 없어요. 해야지. 포인트가 있다는 거야. 네. 그래도 아직 4분이나 남았으니까 4분 안에 얼마나 갈 수 있을까요? 자, 그리고 여기 진짜 어렵거든요. 여기 근데 여기를 지나야지 체크포인트가 있거든요. 아! 아! 제가 잘못 봤나요? 아닌데 이거 나 어떤 사람이 있었거든요. 여기 되게 없어. 뭐지? 바로 나갔나봐요. 너무 화나가지고. 그치, 여기까지는 이렇게 통과하고, 여기 통과하고, 저기. 여기서 저 사람도 떨어진다. 좀 떨어지죠. 이렇게. 오케이. 오, 아우. 오, 오, 드디어 깼다. 몇 단계까지 있는 거지, 이거? 아니. 이거 나갔다 들어오면 저장되면은 다음 시간에 마저 깨보고요. 저장 안 되면은 여기서 지금 깬 거에서 그만두도록 해야 됩니다. 아, 여기 살짝 튀어나와 있네. 이거는 뭐 이렇게 지나가도 괜찮아요. 점프가 안 되는 고기만 있으면은 바로 성공해주고요. 오케이, 바로 성공해주고 바로 아!
아, 그래. 근데 여기를 안 봤네. 그러니까 그냥 앞으로 갔네요. 여기 여기 제작자분이신가? 특별 출연 난 파랑. 몰라. 갑시다 그냥. 안돼! 7단계까지만 해야 되겠다. 곧? 지금 한번 호다! 아, 이거는 시프트를 켜서 해야 돼요. 왜냐면 여기 공간이 작아. 공간이 작아서, 아, 오케이. 공간이. 오케이! 네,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하겠고요. 이 영상 재밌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 감사하겠습니다. 만약에 이게 저장이 안 된다, 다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만약에 된다고 하시면은 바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을 보면요. 그러면 네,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하겠고요. 이 영상이 재밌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 감사합니다. 그리고 거기 토요일이랑 주말에는 토요일은 그게 영상을 안 찍었고 그게 전에 찍은 영상만 올렸고요. 그리고 주말에는
아,
그리고 주말에는 영상을 안 찍었어요.
예, 토요일엔 영상을 안 찍었고 그 다음날은 영상을 찍었는데
주말에는 영상을 안 찍었고 시간이
편집할 시간이 안 돼서 못 올렸어요.
네, 이제 이 영상은 마무리하겠고요. 이 영상이 재밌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 감사하겠다.
그 영상은 이 영상 찍어야 돼서 삭제했고요.
그럼.
안녕. 뿅.